자, 이번 영상은 디아블로를 잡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첫 번째는 나오는 애기들을 다 잡는 방법, 두 번째는 나오는 애기를 다 안 잡는 방법. 하지만 템은 똑같이 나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씨를 다 열고 나오는 애기들을 잡고, 보고 지키는 애기들도 잡고, 저 패서 파밍하는 거고요. 혹시나 정말 모르는 분이 있을까봐 얘기를 드리자면, 디아는 5개의 씨를 열고 나오는 보스까지 잡아야 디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2개, 위에 1개, 오른쪽에 2개 있는데 순서는 맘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다 안 잡고 템 먹는 건 경험치가 안 잡은 만큼이에요. 그거 생각하시고 그냥 앵벌이에 최적화된 거라는 거. 자, 그리고 이렇게 실에서 나온 보스 혹은 거슬리는 애기들만 제거하는 겁니다. 마지막 실은 열지 말고 살아있는 카생 안에, 카오스 생추어리 안에 모든 몹을 눈으로 반드시 스캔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템 안 나와요. 다 스캔했으니까 이제 마지막 거 열고 디아 잡고 줍줍하러 갑시다. 날씨가 요상하지만 어차피 디아 할 거니까 건강 신경 쓰지 마시고 득하십시오.